여러분, 혹시 스마트폰 바꿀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카메라 성능, 배터리, 디자인? 물론 다 중요하지만 오늘은 스마트폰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에이피, 그 중에서도 삼성 엑시노스 이야기에 집중해볼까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엑시노스 이천육백에 탑재될 삼성 자체 지피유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들려드릴게요. 한마디로 모바일 GPU 기술 독립입니다. 삼성전자가 드디어 자체 개발한 지피유를 엑시노스 에이피에 탑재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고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그동안 삼성은 에이엠디의 기술을 빌려 지피유를 만들었는데요. 이제는 백 퍼센트 우리 기술로 만든 지피유를 엑시노스 이천육백에 얹어서 갤럭시 에스 이십육 시리즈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자체 엔진을 개발해서 전투기에 탑재하는 것과 같은 쾌거라고 할 수 있죠. 아이피 경쟁이 치열한 AI 시대에 GPU 기술은 곧 힘입니다. 특히 AI 연산은 엄청난 병렬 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GPU 성능이 곧 AI 성능으로 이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삼성은 이번 독자 GPU 확보를 통해 에이아이폰, 스마트 글라스, 자율주행차, 휴머노이드 로봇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AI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레고 블록처럼 고객 맞춤형 칩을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게 된 셈이죠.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이나노 지에이에이 공정으로 제작되어 성능과 전력 효율을 모두 잡았습니다. CPU, GPU, 엔피유를 통합하여 AI 및 gaming 성능을 극대화했죠. 특히 지피유는 에이엠디 알디엔에이 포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이전 모델 대비 연산 성능이 무려 이 배 향상되었습니다. Ray tracing 처리 능력도 오십 퍼센트나 개선되었다고 하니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호성을 지르셔도 좋습니다. 마치 낡은 스포츠카를 최신 에프원 머신으로 업그레이드한 것과 같은 변화죠. 경쟁자들은 긴장해야 할 겁니다. 유출된 벤치마크 결과에 따르면 엑시노스 이천육백의 GPU 성능이 퀄컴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를 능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실제 사용 환경에서는 성능이 다소 낮아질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긱벤치 점수에서는 이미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안투투 벤치마크에서는 스냅드래곤이 종합 성능에서 더 나은 결과를 보였지만 삼성의 기술력이 무섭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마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다윗이 점점 더 강해지는 느낌이랄까요? 발열? 이제 걱정 끝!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모바일 에스오씨 최초로 Heat Path Block 에이치피비 기술을 적용하여 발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발열 때문에 throttling이 걸리면 말짱 도루묵이죠. 하지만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발열 걱정 없이 최고의 성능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치 냉각 성능이 뛰어난 수냉식 피씨를 스마트폰에 탑재한 것과 같은 효과죠. 그렇다면 AI 기능은 어디까지 진화할까요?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엔피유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 on-device AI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AI 기반 시각인지 시스템과 영상 코덱을 통해 사진 촬영 품질도 혁신적으로 개선했죠. 이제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단순한 에이피를 넘어 AI 비서, AI 카메라, AI 게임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마치 스마트폰 안에 나만의 지니가 들어있는 것과 같은 경험을 선사할 겁니다. 엔엔하지만 넘어야 할 산도 있다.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파이브지 모뎀이 통합되지 않아 전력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또한 삼성의 이나노 공정 수율이 아직 완벽하지 않다는 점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끊임없는 투자와 기술 혁신을 통해 이러한 문제들을 극복해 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치 마라톤 선수가 결승선을 향해 마지막 스퍼트를 올리는 것처럼 삼성도 엑시노스 기술력을 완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이천육백을 시작으로 앞으로 설계뿐 아니라 아키텍처까지 삼성 기술을 적용한 자체 지피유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초기에는 콘솔과 피씨 등 윈도우 운영체제 오에스용 GPU 개발을 시작한 뒤 단계적으로 저전력 고성능 구현과 안드로이드 오에스 최적화를 거쳐 모바일에 특화된 자체 GPU 확보에 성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치 나비가 애벌레에서 번데기를 거쳐 아름다운 날갯짓을 하는 것처럼 엑시노스도 끊임없이 진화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경험을 선사할 겁니다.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이천육백 자체 GPU 탑재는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닌 모바일 에이피 시장의 판도를 바꿀 혁신입니다. 독자 GPU 확보를 통해 외부 칩 의존도를 낮추고 장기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향후 로봇과 확장현실 엑스알 기기 등 다양한 on-device AI 분야로 활용이 확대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삼성 엑시노스는 이제 단순한 스마트폰 부품이 아닌 AI 시대를 이끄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엑시노스는 AI 기술들을 조화롭게 이끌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은 삼성 엑시노스 이천육백 자체 GPU 탑재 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흥미로우셨나요? 앞으로 엑시노스가 보여줄 더 놀라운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반도체 디스플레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